2021년 주식시장을 뒤흔들었던 공모주. 이렇게 공모주가 급부상하면서 이때까지 공모주를 알고는 있었지만 혹은 몰랐지만 남들이 하니까 이번에 처음 해본 사람들이 꽤 많아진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은 공모주를 알지만 공모주를 모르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공모주는 신규 상장주로 말 그대로 새롭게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기업의 주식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상장은 영어로 명패를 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A라는 회사가 상장을 한다고 하면 상장을 위해서 A라는 회사는 먼저 여러 가지를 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주관회사 선정, 두 번째 실사와 내부 정비, 세 번째 예비심사 청구, 네 번째 증권신고서 제출, 다섯 번째 청약 및 납입. 여기서 마지막 단계인 청약 및 납입에서 기업과 개인이 공모주를 통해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공모주의 청약 기간은 통상 2일인데요. 여러 방식으로 공모주를 청약할 수 있습니다. 이때 청약을 하려면 공모주 가격 곱하기 수량만큼 청약을 해야 하는 건 아닌데요. 증거금 제도라고 공모주 가격 곱하기 수량의 50%를 증권사 계좌에 입금해 놓으면 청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금을 넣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률을 봐야 하는데요. 유망한 기업의 공모주 같은 경우엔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높은 경쟁률을 제쳐야 공모주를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엔 경쟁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증거금을 많이 넣어야 주식을 배당받을 수 있었는데요. 2021년 공모주 청약 제도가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그전까진 공모가가 10,000원인 공모주를 5개를 가지고 싶어서 25,000원을 증거금으로 넣고 청약을 신청한 사람과 한 개만 사려고 증거금을 5,000원을 넣은 사람이 있다고 할 때 경쟁률이 5대 1이었다면 한 개만 사려고 했던 사람은 주식을 배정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증거금을 많이 넣는 사람이 공모주를 가져가는 구조였기 때문에 그전까지는 공모주는 받는 사람만 받는다는 인식이 강했던 거죠. 형평성에 어긋나기 때문에 소액 투자자들에게도 기회를 주기 위해 기존 비례 배정 방식 외에 균등 배정 방식이 추가되었는데요. 비례 배정 방식은 증거금을 많이 넣을수록 주식을 더 많이 배정해주는 방식으로 개인 투자자의 경우엔 공모주 배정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책 변경 후에는 얼마를 내던지 10%의 수량 내에서는 개인 투자자도 최소 신청 수량을 신청하면 동등한 청약 기회가 있는 균등 배정 방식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배정 물량이 1000주인 공모주가 있고 청약 인원이 100명이라고 했을 때 이중 균등 배정 물량은 전체 물량의 50%인 500주를 청약 인원인 100명에게 균등하게 나눠 모든 투자자가 공평하게 각각 5주씩 받게 됩니다. 균등 배정 물량을 제외하고 남은 비례 배정 물량 500주는 각 청약자 신청 수량 비율만큼 배정이 됩니다. 또한 개인 투자자 배정 물량이 기존 20%에서 최대 30%로 확대 변경되어 개인 투자자들의 파이가 커졌습니다. 이렇게 대폭 변경된 청약 방식으로 올해 유독 공모주가 더 핫했던 것인데요.
그렇다면 공모주로 치킨 좀 뜯으려면 참고해야 할 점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 공모주를 청약할 때 복수 주관사를 통한 중복 청약은 불가능하다고 하니 어떤 증권사에서 청약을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또한 공모주 신청 시 청약 개시일 직전일까지 계좌를 개설해야 청약이 가능하다고 하니 계좌 역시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오늘은 공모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공모주를 잘만 활용한다면 적은 위험 부담으로 쏠쏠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주린이들에겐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